오아후섬 주택시장에 새로운 트렌드가 시작되었다고 하는데요. 호놀룰루 시내에 있는 대형 오피스 건물을 주거용 콘도로 전환한다는 내용을 호놀룰루 부동산 특파원 영자가 전해드리겠습니다. 그 전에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좀 해주이소. 지금 여기 보시는 데이비스 퍼시픽 빌딩은 오피스 중에서 클래스 A로 최상에 꼽히는 건물입니다. 위치도 그렇고 quality도 그렇고요. 며칠 전에 육십칠 million, 그러니까 한화로 팔백억 정도에 샀는데요. 이 오피스 건물을 삼백 세대에서 사백 세대의 콘도로 전환할 계획입니다. 지금 호놀룰루 다운타운을 보시면 상권이 많이 무너졌어요. 코로나 이후에 많은 사람들이 자택근무를 하고 그리고 오피스에 오지를 않으니까 레스토랑, 상가 이렇게 발길들이 뚝 떨어져가지고 오피스 지금 공실률도 십삼 퍼센트 정도 된다 그러거든요. 그래서 이제 요거를 콘도로 바꾸면 상권도 다시 부활하고 오피스 이제 공실률도 십삼 퍼센트에서 이제 십 퍼센트 정도까지 낮출 전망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여기에 있는 여러, 여러 개의 건물들이 지금 호텔이나 그리고 또 콘도로 전환할 계획이라고 합니다. 지금까지 호놀룰루의 부동산 특파원 친절한 영자씨가 전해드렸습니다. Mahalo!